요즘 우리 교육계에서 특히 그 초중등 교육과 관련해서 가장 그 관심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이 아니겠습니까? 정부에서도 강력한 의지를 갖고 추진하고 있고요. 이제 그와 더불어서 이제 인공지능이 탑재된 디지털 교과서의 개발이 뜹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2025년부터 우리 그 수학, 영어, 그리고 뭐죠? 그렇죠. 정보죠. 요 세 과목을 우선 우리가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해서 우리 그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으로 최적화된 자료를 제공해 주면서 혼자서도 학습이 가능한 그런 가장 이상적인 인공지능이 탑재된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검인정 교과서 협회에서도 여러 가지 그 5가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들에 의한 어떤 그 자문 회의도 구성해서 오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내모처에서 이렇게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또 이제 그 각 발행사의 그 개발 담당자들을 역량을 이제 키워주기 위해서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하는 그런 연수도 지금 프로그램을 짜놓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그 각 발행사의 CEO 대상으로 이제 왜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해야 되고 우리가 왜 디지털화 돼야 되느냐라는 그런 필요성이라든가 이런 것을 어떤 정책 전문가라든가 또 해당 분야 전문가를 통한 그러한 강의도 이어나가려고 계획 중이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이 디지털 교과서라든가 여러 가지 에듀테크 기술에 대해서 친숙하게 느끼셔야만 좋은 디지털 교과서가 개발이 되어도 그것을 잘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뭔가 현실과 떨어져 있으면 곤란하거든요. 이전에 개발되어 있던 1차적인 디지털 교과서도 나름 그 의미가 있는데 활용도는 10% 내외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면 대단히 곤란하죠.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그 영국 런던에서 개최된 그 세계적인 에듀테크 박람회가 있어요. 벳쇼라고 그러죠. 아마 여러분들도 보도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교육부에서도 이제 차관님하고 그다음에 그 출입하는 기자님들 등등등 해서 여러 그 방문단이 가서 직접 세계적인 어떤 그 에듀테크 기술이 어떻게 발전돼 있고 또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그 탐방을 했습니다. 저 역시 우리 발행사, 회원사 그 여러 분들하고 함께 그 현장에 가서 직접 보고 다른 나라들이 그 출품한 에듀테크 기술은 어떤 게 있는지, 또 우리의 기술은 어느 정도인지 서로 비교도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시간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우리나라의 에듀테크 기술이 결코 다른 나라에 뒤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면 결국 영국이라고 하는 그 런던에서 이제 개최되는 것은 런던이 이제 에듀테크 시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술이 어느 정도든 간에 그 교육 현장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봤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고 나와 내 생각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 갔던 해당 분야 여러 전문가들도 우리나라의 기술이 결코 영국의 기술보다 못하지 않다. 그리고 또 거기에 나온 다른 나라의 기술에 비해서 결코 뒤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면 결국 우리는 그런 에듀테크 기술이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래서 실제 교육 현장에서 활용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보다 조금 좀 낮은 기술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교실에서 그것을 활용해가면서 수업을 하는 그러한 나라들, 그런 곳에 바로 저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지금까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라도 양질의 최고 품질의 인공지능이 탑재되어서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교육이 가능한 그런 디지털 교과서가 개발이 된다 하더라도 이것을 학교 교육 현장에서 100% 그 이상 활용하는 그런 분위기 조성이 우선 필요하다는 것을 절감하고 왔습니다. 결국은 우리나라의 에듀테크 업체들도요, 그 좋은 기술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교사와 학생 간에도 상호 간의 학습이 가능한 그러한 시스템까지 개발이 됐는데 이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쓰질 않으니까, 우리나라에 판로가 없으니까 외국의 어떤 판로로 개척하는 그러한 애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좋은 것을 외국에서 사다가 쓰는데 우리는 우리 것이 좋은데도 쓰질 않고 있어요. 바로 그래서 우리가 정부에서도 강력한 의지를 갖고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교육혁신을 하겠다. 그 일환으로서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지금 서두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사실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제 이번에 정부 당국자도 갔다 왔으니까 많은 생각을 했겠지만, 제가 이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에듀테크 업체들이 보다 더 교육 현장과 긴밀하게 친숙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생태계 조성을 빨리 정부가 나서서 해줘야 되겠다는 거죠. 뭐 그거를 두고 또 뭐 정부가 나서면 또 뭐 이런저런 잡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건 무서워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아, 당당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좀 더 잘 시켜주겠다는데.
그건 문제가 되질 않죠. 바로 이 디지털 교과서를 가지고 제대로 된 교육을 시키면 결국은 기초학력 부진아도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그 아이들의 학습 정도를 파악해서 그 학생에게 적합한 최적화된 자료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간다면은 결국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뭐 26조니 하는 그런 사교육비 문제도 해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현장에서 수업을 한 교사 출신입니다만 결국 지금 현재 뭐 잘 나가는 일타 강사가 됐던 뭐 유능한 선생님이 됐든 간에 지금 수업을 어떤 형태죠? 그렇죠. 가르치는 사람은 일정한 정해진 시간 동안 수업을 하면 그걸로 자기의 역할을 다 한 것이고요. 우리 배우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결국 그 정해진 시간 동안에 열심히 그 수업을 듣는 것으로 모든 게 끝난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찌됐든 간에 완전 학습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점검하는 기제는 전혀 없다는 거죠. 바로 이런 것이 가능한 것이 인공지능이 탑재된 디지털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개발 기술도 우리는 분명히 돼 있어요. 근데 개발되었을 때 이것이 잘 쓰여지려면 결국 대학 입시라고 하는 것이 또 장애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은 서책형 일반 교과서로 다 공부를 하는 것이 또는 그런 참고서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대학 가는데 유리하다면 이 디지털 교과서 애들이 활용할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했을 때 더 대학을 가는데도 유리하고 또 본인에게 유익하다고 하는 것이 제대로 자리 잡지 않으면 결국은 디지털 교과서 사업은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수업을 바꿔보려고 하는 그런 야심찬 계획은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우려를 이번 기회에 저는 확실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디지털 교과서 개발에도 열과성을 우리가 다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제가 놀라운 게요. 교과서 발행사들이 뭐 그렇게 돈이 많은 데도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떤 발행사는요, 거의 24명인가가 왔어요. 그러면 그 대단한 돈이거든요. 항공료 뭐 등등등 하면요. 또 우리 또 대단한 또 업체는 또 거기 부스를 설치해서 외국 바이어들과 계약도 체결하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정부에서 나서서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은 이 개발도 개발이고 개발을 잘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만 결국 이것이 개발되었을 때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활용할 수 있도록 이걸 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분위기 조성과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결국 대학 입시 제도도 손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벳쇼를 다녀와서 느낀 점을 여러분과 한번 공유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다는 점 밝혀둡니다.